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십육 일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에 대해 희대의 사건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라며 조금의 법 상식만 있어도 구속 요건이 전무하다는 걸 쉽게 알 수 있다. 야당 대표이니까 영향력이 커서 구속 필요성 있다는 영장은 처음 봤다고 반발했다. 그는 이날 오후 일정도 취소한 채 긴급 최고위원회를 열고 일거수일투족이 생중계되는 제가 가족을 버리고 도주하겠느냐며 백 번도 넘는 압수수색에 수백 명의 관련자 조사를 다 마쳤는데 인멸할 증거가 남아 있기나 한가. 수치스럽긴 했지만 검찰이 오라면 오라는 대로 소환에 응했다며 영장 청구의 부당함을 거듭 호소했다. 이탈표 오 표 이내 브이에스 가결 배제 못해 본회의에서 체포동의안이 처리되려면 재적의원 과반수 참석, 출석의원 과반수가 찬성해야 한다. 체포동의안이 다음 주 중 국회로 넘어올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당 지도부는 일찌감치 이탈표 단속에 나섰다. 일각에선 아예 당론으로 부결 방침을 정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는 상황. 이 대표는 다음 주 중 수사의 부당함을 호소하는 서신을 의원들에게 보낼 계획이다. 민주당이 이처럼 긴장하는 것은 무기명 투표인 데다 이미 사실상 찬성 입장을 밝힌 국민의힘과 정의당, 시대전환에 더해 이십팔 명이 찬성하면 과반을 확보해 체포동의안이 가결될 수 있기 때문이다. 재적 의원 이백구십구 명 전체가 표결에 참여할 경우를 가정한 것이다. 김진표 국회의장 등 모두 민주당 출신인 무소속 의원 일곱 명 가운데 민주당의 비판적인 양향자 의원이 찬성표를 던질 경우 민주당에서 이십칠 명만 더 찬성하면 가결될 수도 있다. 현재 민주당 내에 친명을 자처하거나 이 대표 체제에서 당직을 받은 의원은 총 칠십육 명이다. 반면 공개적으로 이 대표 사법 리스크에 대한 우려 등을 표출한 확실한 비명계는 이십 명. 여기에 민주주의 사 점 영 등 친문 의원 모임에서 활동하거나 문재인 정부에서 장관 등을 지낸 친문 및 친노, 친이낙연계가 삼십삼 명이다. 이 대표 체제 이후 주로 침묵하거나 중립을 지켜온 의원은 사십 명 선이다.
친명계 입장에서 확실한 부결표는 칠십육 플러스 알파인 셈. 이 때문에 친명계는 이탈표는 많아야 오 표 이내일 것이다. 이탈자는 죄인이라며 부결 분위기를 조성하고 나섰다. 안민석 의원은 십육 일 와이티엔 라디오에서 조직적으로 사전에 계획하고 실행해야 한다. 누가 야당 탄압 국면에서 총대를 메고 열 명 모으고 이십 명을 모을 수 있겠느냐고 했다. 비명계인 조응천 의원은 이날 씨비에스 라디오에서 보고 결정하겠다는 의원들이 훨씬 더 많다며 배제할 수 없다고 했다. 다만 당내에선 비명계 의원들도 내년 총선 공천 등을 염두에 둬야 하는 입장인 만큼 무조건 가결표를 던지긴 쉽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적지 않다. 대표적인 비명계인 오선 중진 이상민 의원은 이날 케이비에스 라디오에서 이 대표를 향해 권성동 의원이 직접 나가 영장심사를 받았던 사례를 따르라면서도 검찰의 미덥지 않은 수사 행태 때문에 체포동의안은 가결 안 될 것이라는 분위기가 더 많다고 했다. 민주당 내에선 오히려 국민의힘에서 이탈표가 예상보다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온다. 한 민주당 관계자는 민주당의 이재명 방탄정당이란 프레임을 확실하게 씌우기 위해 국민의힘에서 의도적으로 부결표를 던질 가능성도 있다고 했다. 민주당 장내외 투쟁 나서며 결집 강조. 민주당은 십칠 일 국회 본관 계단 앞에서 소속 의원과 당직자, 주요 지지자 천오백 명이 모인 가운데 검찰의 구속영장 청구를 비판하는 시위를 열 계획이다. 이 대표는 이날 민주당원, 국민과 함께 검사 독재 정권의 탄압에 굴하지 않고 의연히 맞서겠다며 규탄대회 참석을 촉구했다. 민주당은 다음 주 주말경 대규모 이 차 장외투쟁에 나서는 방안도 검토 중이다. 황성호 기자 이메일 주소, 김은지 기자 이메일 주소.